스트레스 상황 또는 포기하고 싶었던 상황에서 업무를 처리했던 경험에 대해 기술하십시오. 스텝 1. 스트레스 상황 혹은 포기하고 싶었던 상황을 작성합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설명합니다. 그때 너무 힘들었습니다와 같은 감정적 요소는 배제하고 그 당시 상황만 담백하게 작성합니다. 스텝 2. 스트레스 상황을 극복한 과정 혹은 방안에 대해서 작성합니다. 스트레스 상황을 100% 해결한 것이 아니어도 그 상황을 1%라도 진전시킨 것이 있다면 그 과정을 작성합니다. 자신의 강인한 마인드나 사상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스텝 3. 스트레스 상황을 극복하면서 얻은 성과나 교훈을 작성합니다. 구체적인 성과가 없다면 어떤 교훈을 깨달았는지 작성합니다. 성과는 읽는 사람이 납득 가능하도록 작성합니다. 스텝 4. 전체 내용을 요약하는 소제목을 작성합니다. 소제목은 여러분의 기호에 따라 작성 여부를 결정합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한눈에 이해하기 쉽게 소제목을 작성합니다. 글을 모두 작성한 후 소제목을 작성합니다.